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성공하기 위해 뭉치는 시간인데요. 오늘 또 세미나, 오늘 세미나는 또 어떤 분한테는 특별한 시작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는 비전을 다시 볼 수 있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진행은요. 일정은 마케팅 플랜하고 또 성공의 길하고 그리고 열정 스피치 몇 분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먼저 마케팅 플랜은요. 어, 우리가 애터미에서 성공하는 데에는 절대 시스템, 또 절대 제품, 절대 가격이 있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우리가 어차피 써야 될 생필품으로 인해서 우리 소비가 어떻게 수입이 되고 또 연금성 수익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어, 스타마스터 이양수 스타마스터님께 마케팅 플랜을 들어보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타마스터 이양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어, 우리 정기 세미나의 마케팅 플랜에 어, 플랜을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우리 회사 속에서 들어보신 바와 같이 이 애터미 회사는 네, 글로벌 회사입니다. 그리고 절대 제품, 절대 가격을 유통하는 생활 필수품과 아, 건강기능성 식품, 그리고 화장품을 모든 것을 다 유통하는 그런 유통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유통회사, 우리 생필품을 가지고 우리가 어, 애터미를 통해서 소비를 하면서 어, 어떠한 이득이 있는지 또 어떠한 어, 수입이 잡혀지는지 그 마케팅 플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마케팅을 어, 설명하는 이유는 우리 애터미 이 제품을 잘 사용하고 다른 분에게 홍보를 하게 되면 그 홍보하는 대가로 이제 수입이 이 들어온다라는 그런 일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서로 어, 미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애터미 알기 전에는 다른 유통, 편의점, 어, 편의점이라든지 할인마트, 그다음에 일반 인터넷 쇼핑몰에서 우리가 소비를 했지만 그 소비하는 곳에서는 우리에게 더 이상 편리함은 제공해 주셨지만, 줬지만 우리에게 어떤 이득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이득을 찾아서 이제 현명한 소비를 해야 되는데 바로 애터미 마트, 마트 체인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마트를 체인지해서 우리가 수입 구조를 통해서 수입을 받아가야 되는데 이 수입 구조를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수입 구조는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소비자들이나 사업자들에게 이 수입 구조가 유리하려면은 어, 맨 처음에 에, 편해야 돼요. 수입, 수입을 받기가 편해야 됩니다. 그래서 편리성이죠.
그리고 어, 특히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들은 어, 시스템 제공과 또한 제품 제공 그런 것들을 제공해 준다라는 이유로 어, 이 마케팅 플랜이 대단히 어렵거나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이 소비자들이나 사업자들이 이 이득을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러나 애터미는 어, 생활 필수품을 유통하는 유통회사로 누구나 다 수입을 받을 수 있도록 아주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계속해서 수입을 받아야 되는데 연금성 수입을 받기 위해서는 장기적이어야 돼요. 장기적. 장기적이면서 절대로 이게 변하지 않고 어, 수입이 높거나 낮은 사람들이 이 똑같이 수입을 받을 수 있도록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균형이. 그래서 이 수입을 받는 데 있어서 편리하거나 장기적이지 못하고 균형이 맞지 않으면 이 구조가 깨져가지고 나중에는 결국은 소비자나 이런 사업자들이 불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철저히 알아봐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수입이 만들어지는 것이냐? 자, 첫 번째, 우리는 수입을 어, 나의 이제 애터미 마트를 이용하거나 나의 수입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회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원 등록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회사들은 회원 등록은 가능하지만 무료, 무료로 회원 등록을 가능하지만 이 사업으로 인해서 수입을 받으려면 사업비 목적으로 진입비가 있습니다. 진입비. 그런 진입비가 있게 되면 어, 나는 이 사업의 비전을 받기 때문에 일정 금액의 돈을 지불하고 제품을 사는 진입을 할 수 있지만 일반 소비자들은 그를, 그런 것을 이해를 못할 뿐더러 얘기를 하게 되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진입비가 있거나 가입비가 있게 되면 두 번 다시 이런 네트워크는 쳐다보지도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분들에게 이런 애터미 얘기를 하게 되면 이런 네트워크인 줄 알고 오해를 하거나 그래서 회원 등록을 쉽게 가입해 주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이런 진입비가 전혀 없어요. 진입비가. 사업에 대한 진입비가 없어요. 왜? 일반 쇼핑몰이고 누구나 쓸 수 있는 좋은 제품, 아주 싼 절대 가격에 제품을 제공하기 때문에 굳이 진입비를 두지 않아도 제품은 계속해서 팔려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유통 원리는요, 다른 거 다 복잡한 거 다 필요 없고요. 제품이 좋고 싸기만 하면 소비자들은, 소비자들은 몰려온다라는 그런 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입비를 둘 이유가 없어요. 일반 쇼핑하듯이 내가 좋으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내가 정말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돼요. 그러나 제품이 좋고 싸기 때문에 누구나 다 사더라. 그러니까 굳이 진입비를 둘 필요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는 어, 두 그룹으로, 그룹으로 회원을 형성을 시켜야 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그룹 마케팅, 바이너리, 바이너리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자, 나로부터, 나로부터 자, 좌측 그룹, 우측 그룹에 소비자를 구축을 해야만이 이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회원을 등록하는 데 있어서는 무한 단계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무한 단계. 뭐 열 명, 백 명, 천 명, 만 명 끝도 없이 나의 회원을 모두 다 좌측 우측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나의 하위에 있는 회원들은 모두 내 회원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 다음으로는 글로벌 원 마케팅. 원 마케팅. 자, 좌측 그룹, 우측 그룹에 그룹이 있는데 이 회원을 등록하는 데 있어서 나는 비록 한국 사람이지만 해외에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이 나의 회원 중에 누군가 미국 사람을 등록을 해도 되고 중국 사람을 등록해도 되고 멕시코 등등 지금 현재 해외에 이십사 개국의 회원이 등록이 되게 돼 있고 글로 아직 애터미가 진출을 하진 않았지만 글로벌 회원으로 지금 칠십 개국 이상이 등록이 됩니다. 그 회원이 모두 나의 하위에 등록이 된다고 하면 모두 나의 회원으로, 그리고 또 이분들이 소비해주는 그 실적을 모두 내가 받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위에 나를 안내하거나 또 우리보다 먼저 어, 사업을 시작한 선배 스폰서님, 스폰서님들이 나의 하위로 등록을 해줘도 모두 다 내 회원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추천인 수당이 없다라는 거예요. 추천인 수당. 추천인 제도가 없는 거예요. 이 추천인 제도가 있게 되면 내가 등록한 사람이 매출을 일으켜야만이 그거에 대해서 수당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나 추천인 제도가 없기 때문에 나의 하위에 있는 분들은 모두 다 내 회원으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만약에 추천인 제도가 있다 그러면은 정말로 어, 추천을 잘하고 인맥이 많고 발이 넘고 말도 잘하고 영업도 잘하는 분이 성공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반대로 인맥도 없고 말도 못하고 아는 사람도 없어요. 제품 팔지도 못해요. 그렇게 되면 정말 성공할 확률이 거의 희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추천인 제도가 없기 때문에 스폰서가 등록을 했건 내가 등록했건 나의 하위에 회원이 등록을 했건 모두 다 나 아래로만 등록이 있으면 인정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는 절대 제품, 절대 가격, 누구나 쓸 수밖에 없는 절대 제품, 절대 가격의 제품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추천인 제도가 없어도 매출은 자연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것들을 네트워크에서 가장 악조건인 것들을 다 없애버린 거예요. 애터미.
그래서 애터미가 지금 그런 이유로 계속해서 매출이 우상향으로 지금 올, 어, 삼 조, 올해는 삼 조 이상의 목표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어, 매출, 매출의 성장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나의 마트는 얼만큼 커질 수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당은 어떻게 받느냐? 자, 애터미의 모든 제품들은 하나하나의 피브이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트를 체인지해서 애터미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되면 그 피브이는 나한테 적립을 시켜주고 있어요. 모든 제품을 내가 쓰는 것마다 플러스 시켜서 내가 어느 날 삼십만 피브이가 되게 되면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 약 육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에이전트 자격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수당을 어떻게 받느냐? 자, 우리는 어, 두 그룹으로 회원을 육성을 시켜야 되고 무한 단계, 무한, 무한 글로벌 원마케팅으로 자, 회원을 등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추천 수당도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 하위의 회원들이 쓰는 매출을 우리는 일일 정산을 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컴퓨터가. 매일매일 일일 정산을 해봐요. 여기 나로부터 구성된 회원들이 쓰는 제품들이 얼마나 팔려 있는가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 일일 정산해서 자, 좌측 그룹에서 팔리는 포인트, 예를 들어 십만 포인트라고 십만 포인트라 했을 때 우측 그룹에서 십만 포인트 했을 때 이때는 어, 이 제, 어, 피브이를 누적을 시켜줍니다. 그 수당은 아직 나가요. 그러면 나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수당이 나가냐? 자, 또 그 다음날 또 십만 포인트는 그대로 이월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날 예를 들어서 컴퓨터가 정산해봤더니 약 이십만 피브이가 팔렸어요. 좌측 그룹에. 우측 그룹에 또 약 이십만 피브이가 팔렸어요. 그러면 이 지, 지난번에 팔린 거하고 오늘 팔린 거하고 합산해서 좌측 그룹에 삼십만 포인트가 됐어요. 우측에 삼십만 포인트가 됐어요. 이랬을 때 어, 삼십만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 매칭이 돼가지고 비로소 후원수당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후원수당이 플러스 마이너스 육만 원입니다. 자, 육만 원의 수당을 피브이하고 이제 바꿔 먹었기 때문에 이 피브이는 어, 완전 사라지는 거 아니고 잠시 미루어 뒀다가 또 새로 후원수당에 대한 것은 새로 또 그 다음날 일어나는 그 피브이를 또 합산해서 무조건 삼십만 포인트가 될 때마다 어, 플러스 마이너스 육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포인트를 누적하는 것을 우리는 무한 누적으로 시켜주게 되어 있습니다. 무한 누적.
예를 들어서 이 누적이 유한한 거는요, 어, 보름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번 이 포인트를 정산해서 그 일정 피브이가 되지 않으면 다 소멸을 시켜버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애터미는 어차피 좋은 제품 싸게 팔면 손님들은 몰려오기 때문에 굳이 그 피브이를 소멸시키지 않아도 자연 매출 올라오기 때문에 이 포인트를 누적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그룹이기 때문에 어떤 그 좌측 그룹, 우측 그룹 두, 두 그룹 중에 한 그룹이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커진 쪽에서는 먼저 삼십만 포인트가 돼 있다고 해도 작은 쪽에서 삼십만 피브이가 되지 않으면 밑에는 수당이 나가지 않는데, 예, 작은 쪽에 삼십만 피브이가 될 때까지 이 포인트가 소멸되지 않고 계속해서 큰 쪽에 삼십만 포인트가 기다려준다는 것을 우리는 무한 누적으로 기다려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소실적 기준으로 수당을 받는 소실적에서 삼십만 피브이가 될 때마다 우리는 수당을 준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서 특별한 건 뭐는 무엇이냐 하면은 수입의 상한선입니다. 수입의 상한선. 아, 수입의 상한선이 없게 되면 처음에, 맨 처음에 누군가 일 번으로 등록이 돼 있겠죠. 그럼 저도 이 일 번의 하위에 지금 회원이 등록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애터미 제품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다 글로벌 원마케팅이기 때문에 매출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성장하는데 그 성장한 만큼 매출을 다 일 번에서부터 모두 다 적용을 시켜준다 그러면 이분들이 수당을 다 먼저 받아가기 때문에 나중에 온 사람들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위에 있는 분들은 수당을 못 받고 무너지고 무너지고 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해서 무너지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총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본사와 아, 이런 회원들에게 나눠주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삼십오 퍼센트 내에서 누군가 많은 수당을 가지고 가게 된다 그러면 그래서 그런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수입의 상한선 제도라고 하는데, 이 수입의 상한선은 뭐냐? 수당 체계에 일곱 개의 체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체계, 두 번째 체계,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체계에 도달하게 되면 여섯, 여덟 번째 체계가 없기 때문에 일곱 번째 체제로, 체제로밖에 수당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수입의 상한선이 딱 걸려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당 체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소문에가 그러면 확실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
버스는 안 되고 또 그때 내가 칠천 원인가.
처음에 나로부터 시작해서 좌측
잘했네. 그래서 전번에 그 부의원인가 뭔가 그쪽에서 틀려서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그쪽에도.
그룹이 삼십만 피비 대 삼십만 피비가 되게 되면 누구나 다 될 때마다 플러스 마이너스 육만 원의 수당을 받아가게 돼 있죠. 그러면 자, 제품이 좋고 싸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른 분들은 제품 써보고 좋다고 좋기 때문에 알리게 돼 있습니다. 알림으로써 회원들은 점점 점점 늘어가서 제품이 많이 팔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피브이가 올라가겠죠? 자, 삼십만 피브이에서 어느 날 한 일 년 정도 있으면 칠십만 피브이가 칠십만 피브이에 칠십만 피브이가 되는 날이 와요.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만 원의 수당을 받습니다. 이때, 이때 나의 본인 레벨은 칠십만 피브이가 돼야 됩니다. 자, 삼십만, 나의 삼십만, 나의 나의 삼십만 피브이가 돼야 되고, 자, 그리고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백오십만 피브이, 백오십만 피브이가 맞는 날이 와요. 그러면 그때 후원 수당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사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나의 레벨 포인트는, 나의 레벨 포인트는 백오십만 피브이가 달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의 그 레벨 포인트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쌓여가기 때문에 이 나의 레벨 포인트는, 포인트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자, 자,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간에 따라, 지남에 따라서 또 다시 회원이 늘어나겠죠? 늘어나는 만큼 매출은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백사십만 피브이 대 이백사십만 피브이의 예, 피브이가 맞는 날이 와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예, 이때는 약 삼십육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습니다. 이때 나의 레벨 포인트는 이백사십만 피브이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 이 이백사십만 피브이는 영구 누적이면서 개인 포인트는 여기까지가 스톱입니다. 더 이상 안 해도 돼요. 자, 이백사십만 피브이만 되게 되면 모든 수당, 일곱 개 체계의 수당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사십만 피브이를 굳이 이, 이 내가 다 하지 않아도 이미 이백사십만 피브이가 돼 있는 분들은 본인 포인트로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도 그러면 제품 생활 필수품이니까 떨어지면 써야 되고, 먹으면 또 떨어져서 또 사, 먹을 거 사야 되고, 예, 발라서 없어지고 그런 것들을 떨어지면 사야 되니까 누구한테 사냐? 예, 처음 들어오신 분들에게 살 수도 있고, 자, 이미 삼십만 피브이가 되고 칠십만 피브이 레벨로 가야 되는 분들에게 내가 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사는 포인트, 거기에다 샀는데 나의 하위 포인트가 또 올라오고, 그러니까 일석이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백사십만 피브이까지만 되면 개인 포인트는 더 이상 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육백만 피브이 대 육백만 피브이가 맞는 날이 와요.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수당을 어, 육십만 원 정도의, 육십만 원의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천만 피브이 대 이천만 피브이가 맞습니다. 이럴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백십만 원 정도 수당을 받고요. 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책, 책에 오천만 피브이 대 오천만 피브이가 되게 되면요.
플러스 마이너스 백삼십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습니다. 자, 일 일 포인트가 이렇게 떠야 돼요. 여기서부터 삼십만 피비까지는 무한 누적으로 누적을 시켜줘서 매칭이 될 때마다 주지만 그 이상이 되, 게 되면 일 일 칠십만, 칠십만이 넘어가야만이 칠십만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백오십만 피비, 백오십만 피비 하루에 넘어가야만이 백오십만 피비 각각 이렇게 예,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은 여기 오천만 피비, 오천만 피비가 상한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더 이상 포인트가 떠도 더 이상 수입은 주지 않는 오천만 피비까지밖에 안 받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처음 삼십만 피비부터 시작해서 오천만 피비까지 가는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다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균형이 하나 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엔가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어, 수입을 좀 많이 받아가는 사람이 많은, 수입을 받아가는 사람이 많으면 조금 엔가는 내려가거나 또 매출은 많은데 받아가는 사람 적으면 엔가는 올라가고, 그래서 수입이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 변동은 있지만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장기적인 플랜이라고 돼 있습니다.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딸랑 두 줄, 두 그룹으로 삼십 대 삼십만 매칭이 되게 되면 이유를 불문하고 묻지도 따지지 않고 수당을 주기 때문에 아주 쉽고 편리한 그런 심플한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후원 수당이고요. 직급 수당이 또 이제 따로 있는데, 직급 수당은 어, 우리가 나에게 안내하신 스폰서님들에게 물어보시면 되고, 자, 우리는 여기에 대한 이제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프로모션. 이 프로모션은 지금 이제 하나의 보너스 제도로 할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직급에서부터 일곱 번째, 일곱 개 직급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직급이 세일즈 마스터로 되어 있습니다. 세일즈 마스터. 첫 번째 직급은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세일즈 마스터인데, 세일즈 마스터는 내가, 내가 본인이 쓴 피비가 칠십만 피비가 되고요. 나로부터 좌측 그룹, 우측 그룹에 합산해봤더니 전반기, 자, 일 일부터 십오 일, 반드시 일 일부터 십오 일입니다. 뭐 이십구 일부터 십사 일까지 이런 게 아니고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고요. 십육 일부터 말일까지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내가 그동안에 받아, 그 쌓인 포인트, 좌측 그룹의 포인트, 우측 그룹의 포인트를 총 합산해봐요. 합산해서 좌측에 이백오십만 피비, 우측에 이백오십만 피비가 됐을 때 비로소 나를 세일즈 마스터 해가지고 직급수당을 플러스 마이너스 약 사십오만 원 정도의 수당을 드리게 됩니다. 이 보너스 직급 수당이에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세일즈 마스터가 되고 또 이제 나의 회원이 늘어남에 따라서 전반기, 하반기 모두 이 세일즈 마스터가 달성이 된다면 또 이, 이런 직수당을 한 번 더 주겠죠?
그러면 나의 직급수당은 플러스 마이너스 약 구십만 원 정도의 직급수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후원수당은 어떻게 되냐? 자, 이백오십만 피비가 됐을 때 삼십만 피비 될 때마다 수당을 드린다 그랬습니까? 이것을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아니, 삼십만 피비로 나누게 되면 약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 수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직급수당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만 원하고 후원수당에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정도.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는 auto sales master가 돼 있다. 자, 그러면 이 auto sales master가 되면은 어, 헤모힘 한 세트, 그 다음에 더페임 음, 화장품 세트 하나, 이브닝 케어 한 세트 이렇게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직급으로 승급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내가 세일즈 마스터가 되고, 내가 세일즈 마스터가 되고, 자, 좌측 그룹, 우측 그룹에 나와 똑같은 세일즈 마스터 두 분씩 육성을 하게 되게 되면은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세일즈 마스터는 전 세계 애터미가 들어가 있는 나라의 어느 나라에서 나오든 상관없이 다 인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똑같은 직급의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는데, 이때는 세일즈 마스터 드린 상품에 플러스 마이너스 백만 원 현금 프로모션 이제 이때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자, 그럼 그 다음 직급에 샤론 로즈 마스터, 샤론 로즈 마스터가 되게 되면 나와 똑같은, 내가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고 다이아몬드 마스터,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두 분을 육성하게 되면 샤론 로즈 마스터가 됩니다. 이때는 현금 프로모션이 플러스 마이너스, 아, 현금 프로모션이 이백만 원에다가 해외여행 직계가족 여행권, 동남아 여행권 두 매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직급은 스타 마스터. 내가 샤론 로즈 마스터가 되고 똑같이 샤론 로즈 마스터, 샤론 로즈 마스터 두 분씩 육성하게 되면 스타 마스터가 됩니다. 이때는 현금 프로모션 천만 원에다 동남아 여행권 네 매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로얄 마스터. 로얄 마스터는 나와 똑같이 샤론 로즈 마스터, 아, 스타 마스터 두 분씩 육성하게 되면 로얄 마스터가 되는데, 이때는 현금 프로모션이 오천만 원의 현금 프로모션과 어, 해외 유럽 여행권 네 매, 십 박 십일 여행권 네 매, 그리고 준대형 승용차를 대여할 수 있는 약 이백만 원의 수당을 또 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라운 마스터. 크라운 마스터가 되면 좌측에 우측에 로얄 마스터 두 분씩 육성하게 되게 되면 크라운 마스터인데, 이때는 현금 삼억 원을, 삼억 원을 드립니다. 현금 삼억 원을 여행용 가방에 가득 채워서 드리고, 어, 유럽 여행권 십 박 십일 네 매, 거기에 대한 대형 승용차 또 한 대 지급해주죠. 그리고 어, 월, 월 활동비 오백만 원까지 지원해주게 됩니다. 자, 전반기, 후반기, 하반기를 연속 크라운 마스터 유지했을 때 그런 조건을 드리고, 마지막 임페리얼 마스터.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게 되면 예, 현금 십억 원, 십억 원을 지게차로 떠드립니다. 그리고 유럽 여행권 식박 십일을 네 매를 드립니다. 그리고 대형 승용차 한 대 드리고 거기다가 어, 기사를 쓸 수 있는 이백만 원까지 또 지원해주고요. 오백오십 평의, 오십 평의 오피스텔을 또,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드립니다. 거기에다가 백오십만 원의 예, 또 비서를 쓸 수 있는 백오십만 원 비용까지 지불하고 월 천만 원에, 월 천만 원의 활동비까지, 후원 활동비까지 또 쓸 수 있는 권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일즈 마스터부터 어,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가면은 어, 해외여행 물론이고 현금 프로모션만 십삼억 육천삼백만 원의 예, 현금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터미야말로 우리가 정말 그 서민에서 신분 상승해서 상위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또 새로 오늘 알아보신 분들이나 그 기존의 애터미를 계속해서 진행하시고 계신 분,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마케팅 플랜을 정말 마케팅 플랜을 열정적으로 공부하셔서 내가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술술술 풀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어느새 나는 성공자로 이렇게 돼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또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까지 애터미의 쉽고 균형 잡힌 마케팅 플랜을 열정적으로 네, 강의해 주신 이양수 스타마스터님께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